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요입니다.
경식입니다.
이번에는 더보이즈 2탄 들고 왔습니다. 댓글에서 2탄 언제 나오냐고 <laughs> 계속 그러셨는데 그래서 너무 죄송스러워요.
맞아요.
<laughs> 진짜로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죄송 들고 왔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야, 죄송합니다. 부랴부랴. 저희가 이제 팬분들의 입장에서 보면 좀 더 웃기지 않을까 해서 좀 공부를 해왔습니다. 제목은 더보이즈 잔잔히 웃긴 덥즈 몰.
아, 더보이즈 오랜만이다.
영훈 선우.
성우?
선우.
선우. 아, 썸네일에 있던 사람?
맞지?
안녕, 내 이름은 선우. 더보이즈에서 메인 래퍼를 맡고 있지. 우린 이번에 파워, 청량, 그리고 과즙미가 뿜뿜 터지는 블룸블룸이라는 신곡을 들고 찾아왔다.
1년 6개월 차래 완전히.
네?
많이 기대해 줄 거라고 믿어. 영훈, 할 말 있어?
선우 근데 애기 맞지 않아?
안녕, 난 더보이즈 멋진가 피지컬을 맡고 있다. 모두 심장 조심해. 그럼 인사할까?
귀여워.
<laughs> 무슨 컨셉이야 이게? <laughs>
상현이 형. Ready take two action. 상현이 형.
아, 잠깐만.
귀여워.
누구야?
귀여워.
얼굴이 안 보여? 아, 뉴. 아이씨. 애교라면서요.
아, 개인적으로 보고 싶은 거 있어요. 주현이 형이 형을 안 해요. 그래서 주현아 일로 와. 그리고 형이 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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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너무 건조하게 불렀잖아. 큐야 이러고 부르면 어떡해. 그래, 저렇게 불러야지.
자, 액션. 주현 안겨라.
귀여워. 뭐 하는 거야? 이 브이앱으로 팬들 다 보고 있는데, 그지?
큐야. 그니까.
어차피 안기는 건 똑같은데 팔이 한 손으로 뭐 뒤 머리를 이렇게 딱 잡고 여기다 네 가슴 위에
아, 진짜 본 것만 와가지고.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바보. 낯간지러워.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아, 이게 벌칙인가 봐. 그지?
아. 스토리는 있대.
가만히 서 계시면 팔이 알아서 이렇게 가슴 속에 안기게 했으면 형은
아.
그래, 선우 우리랑 같이 부부잖아.
그래, 어려워. 어.
맞지?
야, 우리도 저 팀에 있으면 막내야?
어.
아!
그만 더보이즈였습니다.
어깨를 털었다.
감사합니다.
<laughs>
성공. 자, 스토리 제가 짰습니다. 이거는 누가 떠나는데 붙잡는
아니, 왜 이렇게 잘 짜?
드라마, 야, 그래. 드라마 덕후야.
진짜.
이제 형은 떠나는
드라마 덕후 아니면 이렇게 못 나와.
그니까. 어디서 애들이 많이 봤네, 뭘.
케빈 형은
손목도 얇은데래.
손목대.
손목도 얇은데
뭐야? 이거 언제 했어?
싫어! 착하면서 이제 떠나려고 하면 그때 너가 멋있어.
아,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그걸 연기했어가지고
그니까. 했었네.
한 다음에 선우가 나
그랬다.
그래, 드라마를 엄청 봤네. 아니, 스카이캐슬 이런 거 안 보는데요?
그런 거 없어요.
아니, 스카이캐슬 이런 거 안 나오잖아.
안 나와.
선생님, 우리 반야가 스카이로 갈 수 있을까요?
아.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바나 바나.
예. 학년이 딸이에요.
귀엽다.
케빈아, 난 너 아니면 안 돼. 그러면 케빈 형이 나도 너밖에 없어. 그래서 말아가는 거야.
아니 에릭 씨 맞지? 왜 이렇게 상황극 엄청 잘 짜?
아니 뭐 안 해요로 한번 외쳐야 돼. 잠깐 없어요 너는.
<laughs>
너무 길다. 깔끔하게 손은 그냥 애교로 뽀뽀해줘 이렇게 하는 게 더. 아 그럴까요? Ready! Ready! 너가 지금 레디!
치밀하다 진짜.
액션.
표정 봐.
학년이가 제일 신났는데.
그러니까 신났어.
케빈 형 뽀뽀해도.
아, 이게 애교 못하는 성격이라고 알고 있어서.
촬영 좀 할게요. 촬영 좀 할게요. 야 손가락 뭐야 이거.
케빈 형 뽀뽀 안 해도?
안 해줘.
<laughs> 안 해줘.
하나, 둘, 셋.
아, 그건 나쁘지 않은 거야.
쉽지 않아. 뭔데?
아 이거 그거 아니야?
뭔데?
이거 그 해리포터 젤리?
코딱지 맛 이런 거?
아, 뱉었다!
뱉었어?
으아, 이건 뭐야?
귀여워. 어. 난 큐가 이렇게 귀여워 보여. 응. 귀여워. 무슨 맛일까? 무슨 맛일까?
이라고 하더니
근데 나 큐 너무 귀여웠어 방금.
너무 귀여워.
아, 웃을 때 왜 이렇게 귀여울까? 더러워.
야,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먹어요? 아, 지금 물만 준비해주세요. 아, 왜냐 나 진짜 너무 심신이 미약해서 그래.
심신미약. 와 진짜 무서운가 봐. 아 진짜 저 바나나 언제 계속 튀어나오고 있는 거.
내가 이 나라의 왕을 무찌르고 나라와 공주를 차지하겠다. 예!
에이씨 귀여워. 상황극 팀이에요. 상황극 팀이야.
이 고민을 너무.
김치 맛이 납니다. 뭐가 들어요? 블루베리 맛이 납니다.
뭐야?
숨겨진 맛이 있어요.
새로운 감귤 맛.
비슷해요.
오렌지 맛. 아, 천혜향 맛.
다들 미각이.
네.
간장?
아, 간장게장.
아이씨 진짜.
힌트! 이분이 좋아하잖아.
아, 영감 맛이 납니다.
아이 진짜.
아 반장이 그 리더 별명이 반장이야.
아, 나 안다, 안다.
반장 부반장 있다고 하더라고.
부반장도 있어? 어. 부반장은 누구야?
까먹었어.
반장이 상현 씨잖아, 그치?
리더.
말씀드리자면
그래서 뭐 상현 씨가 없을 때는 이제 부반장이 인사하고 약간
부반장.
명대사가 있죠.
나이 순대로 가는 건가?
홍시 맛이 나는데 왜?
어, 맞아.
어, 나 알아.
반장이, 아니, 반장이 구교리고 부반장이
부반장 누구지?
외국분이셔.
제이콥?
어, 그런가?
외국?
두 분이야, 외국인.
망고.
아니 말을 해.
망고 망고 망고.
망고 맛이 나서 망고라 생각하셔.
이거 알아? 이거 대장금에서 나오는 대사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망고 쏜다?
와, 얼굴이 너무 재밌어.
망고.
아, 귀여워. 웃는 거.
망고. 망고 맛이 납니다.
왜 이렇게 애기 같아?
망고 맛이 나서 망고는
우리보다 어리신가?
왜 망고 맛이 나냐고 여쭤보시면은 망고 맛이 난다 하지 뭐 어떡합니까?
황제, 이상현, 백호, 배준영, 천재, 손영재, 니은, 유, 최찬, 최고, 이재희, 키커, 김영우, 선비,
니은
영훈 씨 진짜 키가 너무
주한우, 오메, 문영석, 세자, 진찬, 무사, 이주연, 초코, 김선우.
어! 아, 왜 이렇게 큐가. 초코.
화만 내면서 살기. 그리고 어떤 일이든 웃으면서 살기.
저도 화내겠어.
왜 자꾸 왔다 갔다 들라고 할 때 안 들고.
안 돼요. 나도 화. 화! 나도 화! 빨리 말하라고!
화라는 감정을 내면서 나는 따뜻한 말만 할 것이오. 성공해! 감기 걸리니까 따뜻하게 입고 걱정되잖아!
걱정되잖아.
웃으면서 말하는 게 더 무서워. 아, 오늘 잘해라. 잘해라.
뒷목 주무르는 거 보소.
주연은 웃는 것이요. 일수 얼마 전 상황.
아, 진짜 주연 씨 웃는
애기
진짜 이목구비가
게.
물을 엎질렀어.
너무 재밌어요.
근데 주연이가 밤에 나올 때 그 물을 밟고 넘어질 뻔했어. 근데 주연이가 어떻게 했냐면 너희가 왜 물을
아니야, 근데 주연이랑 현재랑 약간 생긴 게 재질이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그지, 진하잖아.
영훈이랑.
많아, 그지, 이 셋이 계속 그거라며. 덥뮤다 삼각지대라며.
아, 진짜?
어.
아니 그래도 애가 소파에 자고 있는데 화를 내면서 애를 깨워서 화를 냈어.
<laughs>
불도저 안 되나 불도저?
좋아. 아, 근데 그거 19세.
나 19세 넘었는데.
나도 19세 넘긴 했는데.
뭐야?
이거 연령이 어떻게 되나요?
힙 갱스터.
아우, 귀여워.
아, 확실히 인간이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잘생겼어, 근데.
아니, 얼굴이 거의 안경에 얼굴이 두 배야.
어, 근데 저래도 느낌 있어. 왜냐? 얼굴이 느낌 있어서.
음. 요즘 트로트가 대세잖아요?
방금 이렇게 조슈아 닮은 것 같이 느꼈지?
저는 못 듣겠어요.
아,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안 했어요. 한 명, 저 영훈이 형.
귀걸이 뭐야?
그니까.
365일 1년 내내 방황하는 내 영혼을 걸어기는 나가라.
원래 랩 포지션이 아니지.
그러지 않을까?
그지? 뒤졌다.
그러니까 웃긴 거야.
그니까.
포지션이 랩이 아닌데.
<laughs> 별명이 햄스터인가? 아, 그래. 현재 씨 보컬이야. 그래.
아웃사이더 그 말대로 아싸들 같았어요.
아, 이제 약간 특징을 알겠어. 저번에 봤을 때는 약간 초면이어서 특징을 못 잡아냈었다면 지금 약간 특징이 잡아냈어.
음, 어, 뭔지 알겠어.
상황극을 일단 애들이 엄청 좋아하네.
맞아.
상황극 엄청 좋아하고 다들 못한다고 처음에 뺀다?
잘해. 그리고.
그래서 아, 막 이거 어떻게 막 이러다가 또 상황극 하자 돌변해가지고는 다들 욕심이 있어가지고 엄청 그러는 거야.
어, <laughs> 맞아, 맞아.
확실히 공부하고 보니까 다르네요.
어, 어, 맞아, 맞아.
확실히. 그리고 원래 제가 그 1편에서 봤을 때 막 주연, 현재, 영훈 씨 이렇게 제가 제일 눈에 띄고 좋다 그랬잖아요. 그 댓글에 <laughs> 우리가 덥뮤다 삼각지대를 찝은 거라고 그냥 <laughs> 그 덥뮤다 삼각지대를 저희가 찝은 거고.
아, 진짜? 아, 이유가 다 있는 거야.
그니까 이게 얼굴이 그냥 눈에 보이나 봐.
맞아, 맞아.
뭐 그냥 그분들이 딱 나오잖아? 그러면은 내 눈이 갑자기. 나 이번 영상에서 큐씨가 너무 귀여워.
어, 맞아.
큐가 너무 귀여워.
나는 똑같은 것 같아.
똑같아? 그 덥뮤다 삼각지대에 갇혀버렸어?
영훈이랑 재현, 재현 맞.
현재인데 원래 본명이 재현일걸? 아니 너 주연 좋아하잖아 아까.
아, 맞아. 주연, 주연, 주연. 주연이랑 영훈. 나는 항상 똑같아.
주연 영훈.
어, 특히 주연. 순딩순딩한 그런 여우상? 그래서 나는 너무 좋아. 내 스타일.
나는 그 덥뮤다에서 고르자면 이번에는 약간 영훈 씨가
음,
공부를 하고 보니까 보이네요.
맞아. 팬들만 웃을 순 없지.
그러니까 우리도 웃어야지. <laughs> 우리도 웃고 싶어요.
저희도 웃고 싶어요. 얘 모르고 보면은 나는 소외당한 듯한 느낌이야.
아, 맞아.
나 안 껴주는 듯한. 근데 우리는 너무 귀여움에 약해.
아, 그니까 이게 갑자기 해벌쭉 이렇게 돼가지고 귀여운 것만 보면은 아주.
맞아. 귀여운 걸 어떡합니까?
아무튼 더 떡상하길 기원합니다. 안녕.
안녕.